자, 813번. 자, FGH에 대해서 뭐 특별한 조건이 아무것도 없어. 그냥 다항함수다 이거밖에 없거든. 그건 뭐 연속의 미분 가능 정도만 알 수 있는 거고요. 자, 기역 f'0이 0이다. 그럼 f0이 0이다. 뭐 아무런 그거 없지 않아? 0에서 극점이라고 해서 함수값이 0일 이유는 없어요. 그죠? 이거 모르기 때문에 틀린 거고. 그 다음에 니은 모든 실수 a에 대해서
응.
아니지.
아니,
자, 요거는 뭔 얘기야? 이거는 극한값, 얘는 함수값. 이 둘이 같다. 뭔 뜻이야? 연속이냐 묻는 거죠. 근데 다항함수는 언제나 연속의 미분 가능이라고 방금 얘기했지? 무조건 맞아요. 이거는 불연속되는 점이 생길 일이 없어. 분수식이거나 막 가우스나 뭐 이런 게 있어야지만 되는 거고. 다음에 hx가 h-x면 h'0은 0이다. 이것도 맞습니다. 자, 왜 맞냐면 이거 미분할 수 있지. 자, 이거 미분하면 h'(x는 h'-x 이렇게 되는데 여기가 안에가 x가 아니어서 속미분한 마이너스 1을 곱해야 돼.
그렇군요.
그러니까 너희 이런 거 해봤잖아. 2x 빼기 1의 세제곱을 미분하시오 하면 어떻게 해? 그냥 이거 x 세제곱 미분하듯이 이 제곱하고 이거 속미분해서 2 곱해야 된다 이거 배웠잖아, 그지? 마찬가지야 이것도. 여기가 x가 아니어서 이 안에 있는 식 미분해서 곱해야 되거든. 이거 뒤에 정적분하면서 설명을 다시 하겠지만, 자, hx는 무슨 함수야 이거? 우함수.
네.
Y축 대칭인 우함수야 이게. 미분한 함수는 무슨 함수야?
기함.
기함수예요. 우함수 미분하면 기함수가 됩니다. 단 미분 가능한 함수여야지만 돼. 연속에 미분 가능한 함수여야지만 되거든. 그러니까 그래프를 그려보면 얘들아, 그러니까 이 y축 대칭인 그래프를 너희가 그리는데 뭐 이런 식으로 그려줘야지 이게 y축 대칭이 되지. 여기 기울기 0 아닌 상태로 y축 대칭인 그래프 만들 수 있어? 그래서 여기다 0 넣, 아니 왜 여기까지 맞지? 여기다 0 넣으면 f'0은 마이너스 a, 아니, h' 마이너스 0이 되면 0이야. 이항하면 이 h'0은 0이어서 h'0은 0이 나와 자연스럽게.
그러니까 우함수를 만들 때 여기가 기울기 0인 걸로 만들어야지 이게 좌우 대칭이 되지. 기울기 0 아닌 걸로 좌우 대칭 만들 수 있어? 이렇게 해가지고 좌우 대칭 만들 수 있니? 만들 수도 있어. 만약에 이렇게 된다면. 근데 이거는 미분 불가죠. 다항함수에서 이런 거 만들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절대값을 씌우면 가능한데 뭐 절대값이 씌워진 건 아니잖아. 그냥 다항함수니까. 그래서 연속이고 미분 가능하면 우함수는 미분했을 때 기함수가 나와야지만 됩니다. 알겠어요? 맞습니다. 그럼 반대로 기함수 미분하면 우함수인가? 이거 미분하면 f'x는 마이너스 f' 마이너스 x에 속미분해서 마이너스 1이 또 곱해줘야 돼. 이렇게 됩니다. 이걸로. 기함수 이렇게 생겼잖아. 그럼 이거 미분한 함수는 이게 생겼어. 우함수야. 응? 알겠어? <clears throat> 됐죠? 그래서 맞습니다. 니은 니은 다 맞아요. 자, 819번. 자, 최고차항 계수가 1인 3차 함수다. Fx는 x는 0에서 극대값 2를 갖는다. 절대값 fx는 2를 했을 때 실근이 4개가 나온다. 뭐야? 극대를 줬네? 극대값이 2인데 여기가 또 2네? 절대값이 줬네? 그러면 이렇게 생겼어. 어? 여기가 2야. 그죠? 여기까지 확실한 거지. 일단 첫 번째. 여기 0,2다. 그리고. 근데 x축은 이거보다 두 칸 아래에 있겠지, 그지? 그럼 x축을 두 칸 아래 그리는데 이쯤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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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몰라. 여길 수도 있어, 심지어. 어딘지 모르는데 어딘가를 기준으로 접어 올릴 거야. 만약에 내가 한 이런 데가 x축이었다고 해서 접어 올렸다고 해볼게. 그럼 어떻게 그러죠?
얘 이렇게 가고 얘 이렇게 가거든? 그럼 교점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지. 근데 얘 네 개라고 했어. 느낌 좀 오니? 어디서 접어 올려야 돼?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돼서 여기 y는 2를 했을 때 얘가 접어 올라갔을 때 얘랑 높이가 똑같아야지. 이렇게 되어야지만 교점이 하나, 둘, 셋, 네 개로 딱 맞습니다. 알겠어요? 그러니까 얘가 원래 그래프 봤을 때 여기가 지금 0,2면 여기가 x좌표는 뭔지 몰라. x좌표는 뭔지 모르는데 y좌표가 마이너스 2여야 됐다는 거야. 알겠어요? 그럼 내가 이거 지난 시간에 얘기했는데 지금 극대랑 극소의 간격이 몇이야? 다시 한번 얘기한다.
아, 쌤 저 그거 알아요.
1대2. 아? 아니, 아니.
자, 이거 다 갖고 요 간격을 내가 뭐 k라고 했을 때
4K 제곱 곱하기 그거 계수.
4k 세제곱 하고 최고차항 계수.
세제곱. 그거 외웠어요.
응, 세제곱이야, 세제곱. 알겠지? 제곱 아니고. 그러니까 요거 간격이 정해지면 세로 간격도 정해져.
근데 저거 알지 않아요? 세로 간격은?
그러니까 세로 간격을 알기 때문에 가로 간격을 안다고 우리가.
음.
아,
지금 세로 간격이 몇이야 지금? 4잖아, 그지?
네.
그럼 4KA 세제곱인데 최고차항 계수는 1 줬단 말이야.
네.
그럼 A는 없는 거야. 그냥 4K 세제곱만 외워. 거의 1인 경우가 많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4야. 그럼 K 몇이야?
1.
1이야. 이거 한 칸이라는 거야, 이거 지금. 한 칸, 한 칸, 한 칸이라는 거야. 알겠어? 그럼 여기가 0,2면 여기는 몇 콤마 마이너스 2? 두 칸 가야 되는 거지? 한 칸, 한 칸. 그러니까 2 콤마 마이너스 2인 거야. 그럼 다시 만나는 이 점 뭘까 또? 또 한 칸 가는 거니까 3,2겠네?
거기 3. 네.
그럼 식 다 썼네? 끝났죠? 어떻게 쓰면 돼요? Fx는 0에서 접합니다. 3에서 만나요. 뭐랑? y는 2랑. 됐어? 끝. 쉬워, 이렇게 이게. 이 정도 매우 쉽게 잘 풀려야 돼, 절대값. 나올 거란 말이야, 시험 문제.
자, 그럼 여기까지가 이제 그래프에 대한 얘기를 쭉 한 거고, 이제 최대최소 문제들을 풀 건데,
오, 쉬워 보인다.
여기는 사실 새로운 내용은 없어. 그냥 그래프 그려서 주어진 구간에서 제일 높은 게 최대, 제일 낮은 게 최소다. 그냥 그거 하면 돼. 그래프만 그릴 줄 알면 되니까 새로운 내용은 없습니다.
네.
이 구간만 잘 확인하면 돼요. 자, 닫힌 구간 0부터 2 사이에서 fx는 x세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5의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세요. 그럼 미분해서 0 되는 거 찾고, 그럼 x는 뿔마 1 나오고, 그러면 이거는 이제 함수값 확인해야 되니까 1하고 마이너스 1 넣고 계산해야 돼. 그럼 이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단 말이지. 그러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1,7이고 여기가 1,3이야. 근데 주어진 구간이 0부터 2래. 그럼 이거 이렇게 그으면 여기 몇일까? 바로바로 나와야 돼 이제.
선생님, 잠시만요. 그것은 마이너스 2죠.
그쵸, 마이너스 2죠. 두 칸이니까 한 칸이야, 그지? 여기서 이렇게 그었어. 그럼 여기 몇일까?
그것은 2.
2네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걸 알고 있으면 이 간격을 쓸 때 훨씬 편하단 말이야. 그지? 그럼 0은 얘랑 얘, 아니, 얘랑 얘 정 가운데니까 여기 변곡점이 0이야, 지금 여기가. 그지? 2는 여기. 그럼 이만큼 범위에서의 최대 최소 찾는 거니까, 아, 여기가 최소고 여기가 최대구나가 금방 보이죠, 그죠?
저기 역시.
그래서 최소값은 3, 최대값은 7. 끝. 자, 833번은 그냥 저 3차, 4차 하라고 하면 이제 너무 쉽잖아. 그래프 다 잘 그릴 수 있으니까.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합성함수 나온 거거든. 자, 이걸 만약에 전개한다 그러면 몇 차야? 6차야, 6차. 6차 함수 그리는 거는 할 일이 없다고, 그지? 전개하는 것도 말이 안 되고. 자, 그래서 이렇게 반복되는 이 부분을 내가 치환을 할 거예요. 그래서 t라고 치환을 해봅시다. T로 하든 A로 하든 편한 대로. 자, 너희 이제 앞으로가 아니지. 이미 했구나. 수원할 때 지수 로그 삼각함수 할 때 치환해서 푼 거 되게 많잖아. 방정식 풀든 함수 하든. 그때 가장 중요한 게 뭐였어?
범위.
범위였지. 똑같아. 치환하면 범위, 이 단어가 계속 그냥 바로 떠올라야 돼.
내가 치환한 이 t값의 범위를 꼭 확인하고 넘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x의 범위가 이거야. 그러니까 항상 합성함수의 풀이는 어떻게 되냐면 x 범위가 뭐 이렇게 나왔다. 그럼 그때 t값에 내가 치환한 문자 t값의 범위가 또 어떻게 되고 그 다음 결론 y값 범위가 어떻게 되는가. 요거야 계속 흐름이. 알겠지? 요 x값 범위 가지고 t값 범위 찾아야 돼. 근데 x가 2차식이기 때문에 2차 함수의 최대최소 하려면 또 그래프를 그려봐야 됩니다. 얘도. 왜냐면 중간에 최대최소가 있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미분해서 풀어도 되는데 꼭지점 쓰는 게 더 빠르니까 그냥 이렇게 할게요. 그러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겠죠? 여기가 1입니다. 자, 범위 이제 이거를 해야 이 범위가 얘보다 왼쪽인지 오른쪽인지 사이에 끼어있는지 아니까 항상 이거 먼저 표시하는 거야. 그럼 얘는 얘보다 왼쪽이니까 여기 마이너스 1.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래프만 보는 거죠. 지금 현재 여기 세로 값의 범위는 문자가 뭐야? t야. T는 이렇게 쓴 거니까 세로 범위가 t다 지금. 이렇게. 그럼 여기가 t가 몇이냐면 마이너스 2고 여기가 t가 몇이야? 마이너스 1 넣으면 2인가요? 그래서 아, t값 범위가 마이너스 2부터 2 사이구나. 요거 확인하고 이제 이로 넘어가는 겁니다. 알겠죠? 이거 치환하고 그냥 바로 t 써봐야 틀려. 이거 꼭 확인해야 돼. 그럼 이제 이거 fx가 이제 아니고 그냥 y로 쓸게. 자, y는 마이너스 t 세제곱 플러스 3t 빼기 6 해서 요 t 값의 이 범위에 따른 y 값 범위 찾으면 끝이야. 알겠지? 그럼 이제 또 미분해서 0 되는 거 찾습니다. 그래프 그려야 되니까. 자, 미분하면 마이너스 3t 제곱 플러스 3 듣고 있는 거야?
네, 잘 듣고 있어요.
자, 그래서 t는 뿔마인 나와서 그래프 그냥 이렇게 생겼겠죠? 최고차항계수 음수입니다. 여기가 마이너스 1, 여기가 1. y값은 확인해야죠. 자, 마이너스 1 넣으면 몇인가요? 플러스 1, 마이너스 3, 마이너스 6, 마 8. t가 1이면 마 1, 플러스 3, 플러스 빼기 6. 마 4. 맞지? 자, 그래서 여기가 마8, 여기가 마4. 근데 t값 범위는 마이너스 2부터 2까지. 그럼 마이너스 2는 얘에서 더 가야 돼, 그지? 얘에서 또 더 가야 되네. 근데 마이너스 2가 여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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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몰라?
모르면 또 마이너스 2도 넣어보고 2도 넣어보고 또 해야 돼. 근데 알아요. 어디야?
마이너스 2요?
어.
저기요.
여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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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야.
여기.
그래. 여기야. 몇 칸이야? 두 칸이잖아. 또 한 칸 가면은 여길 거 아니야. 그치? 2는 반대로 여기가 2야.
아,
알겠어? 그래서 이만큼의 그래프만 본 거야. 여기서 최대 최소는 이게 최소, 이게 최대네요. 그죠? 네, 끝입니다. 그러니까 이 간격을 알면 2 넣고 마이너스 2 넣고 계산을 안 해도 되는 또 그 이점이 있잖니, 그지? 그러니까 꼭 기억해야 돼. 그걸 여기가 2인지 모르면 또 넣고 비교해봐야 된단 말이야. 어디가 더 큰지 작은지. 알겠어? <clears throat> 그래서 얘네 둘 곱 더하니까 마이너스 10인데 답이 없네?
에?
<laughs> 아이, 또 어디 보고 잘못 썼어.
T를 잘못한 건 아닐까요?
왜 그러는 걸까? t를 잘못했다고?
아닐까요?
아, 여기 제곱이. 에이! 아, <laughs> 여기 제곱인데 안 썼어, 내가. 그럼 t는 0하고 2 나옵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가 0, 여기가 2. 간격이 두 칸인 건 그대로네. 그럼 0 넣으면 여기 마이너스 6, 2 넣으면 2 넣으면 몇이냐? 4, 마이 3, 마이 이거네. 그러면 0하고 2니까 마이너스 2는 저 위로 올라가 있겠지? 지금 이렇게 갔을 때 여기가 마이너스 1이야, 그지? 마이너스 2가 더 높을 거야. 마이너스 2는 넣고 계산해 봐야 되네. 마이너스 2 넣으면 8 플러스 8 플러스 12 그래서 14네요. 그래서 이게 최대일 거고요. 최소는 이게 최소겠죠. 하나씩 틀리지 않게 <laughs> 잘 보고 쓰시고. 자, 그 다음에 836번은 너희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건. 자, 구간 1하고 3 사이에서 이 3차 함수의 최소값을 줬어.
그럼 이거 미분해서 극점은 찾을 수가 있고요. 그러면 1하고 2 나오는 것 같네요. 그래서 그래프 개형이 이렇게 생겼고 여기가 1, 1 넣으면 몇이냐? 몰라. 자, 여기가 2, 1 넣으면 몰라. 근데 1부터 3이래. 그럼 이거 이렇게 갔을 때 여기 몇이야?
거기 2.5.
2.5. 잘하네, 이진호. 자, 2.5고요. 그럼 3은 여기서 더 가겠지, 그지?
네.
그럼 여기 3일 때가 최대인 것 같고 최소는 2일 때가 최소네, 그지? 그럼 최소값 3이라고 줬으니까 2일 때 3이야 준 거니까 2 넣어서 3 됩니다로 A값 찾고 최대값은 3 넣어서 계산하시면 돼요.
네.
됐지? 자, 계속 3차 나오다가 이제 계속 3차. 자, ax 제곱 3ax 제곱 플러스 b. 자, 이번에는 최대 최소를 다 줬어. 자, 최대는 22, 최소는 마이너스 18이다. A, B를 구하라고 했는데 단 A는 양수야 라는 말까지는 적혀 있습니다. 자, 미지수가 두 개여서 두 개 준 거고 얘는 미지수가 하나여서 하나 준 거야. 그 차이밖에 없어. 그럼 극점은 찾을 수 있게 나왔습니다. 여기 A가 있지만 A로 묶이기 때문에 3ax 제곱 마이너스 6ax 해서 3ax로 묶으면 x 마이너스 2 되니까 0하고 2가 나옵니다. 그러면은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을 거고 0일 때 몇이냐? 0, b. 2일 때 몇이냐? 나오겠지. B 어쩌고 저쩌고 b 마이너스 4a 뭐 이렇게 나올 것 같아. 자, 근데 이제 구간이 1부터 4래. 그럼 1은 얘네 둘 정 가운데 여기 변곡점이 1일 거고, 그럼 4는 한참 가겠지. 여기 요거랑 똑같은 곳이 여기 3이잖아, 이제. 4면 더 올라가 있겠지, 여기 4로, 그지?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보는 거니까 여기가 최소고 여기가 최대네요. 그러니까 이 값이 마이너스 18, 4 넣어서 나온 값이 22 해서 연립해서 풀면 AB 나오고요. 계산이 될 겁니다. 자, 여기까지는 일반적인 최대 최소였고, 사실 여기 뒤에 활용 문제들이 실제 문제로 나올 거야. <laughs> 그 도형이랑 같이 나오든 뭐 말로 나오든. 그래서 너희가 이제 식을 세워야 돼, 직접.
자, 처음 문제는 2차 함수랑 어떤 점하고 관계가 나왔네. 자, 점 A 좌표 3,0하고 이 2차 함수 위의 점 P까지 거리를 L이라고 하자. 그럼 이 L의 최대 소값을 찾으세요. 그럼 뭐 사실 너희가 미분도 다 배웠고 했기 때문에 언제 최소인지를 바로 풀 수 있어, 이거는.
저 미분 모르는데요?
너희 상식적으로 이건 알아둬. 자, 이게 어떤 곡선이든 바깥의 점에서 이 곡선까지 거리의 최소를 구한다 그러면 언제가 최소냐면 이거 이렇게 연결했을 때 한 이 언저리가 최소인 것 같잖아, 그림상, 그지?
네.
정확하게 언제냐면 이렇게 연결했을 때 이 기울기랑 여기서 접선의 기울기랑 수직될 때가 최소야, 언제나.
수직의
알겠지? 그래서 이걸로 최소값을 찾아도 됩니다, 사실. 근데 여기서의 풀이는 이걸 원한 건 아니야. 그러니까 만약에 저 방법을 푼다 그러면 P의 좌표를 a, a 제곱이라고 놓고 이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2a잖아, 그지? 그 다음 얘하고 얘 사이 기울기는 뭐 a 빼기 3분의 a 제곱 빼기 0 이거잖아. 얘네 둘 곱해서 마이너스 1입니다. 이거 풀면 돼. 그럼 a 좌표가 나온다. 그래서 이 점하고 이 점 사이 거리에서 다 구하면 돼. 그렇게 하면 이제 빨리 할 수 있는데 지금 얘 의도는 그냥 식 세워서 미분해서 함수 그려갖고 최대최소 찾으라고 하는 거니까 그냥 단순하게 점과 점 사이 거리식 그냥 쓰라고 나온 거다. 알겠지? 똑같이 P의 좌표는 a, a제곱으로 놓고 a부터 b까지 거리 L은 AP의 길이는 루트 자 a 빼기 3의 제곱 a제곱 빼기 0의 제곱 이렇게 되지. 그럼 몇 차씩 나오냐면 3차 아니면 4차가 나오게 돼 있어, 언제나. 그럼 지금 4차네. 이건 a 4제곱에 이거 제곱하면 a제곱 마이너스 6a 플러스 5. 그럼 루트가 있긴 한데 루트 안에 값이 제일 작을 때 루트 씌워도 제일 작을 거 아니야. 양수 범위 안에서. 그래서 얘 그래프를 그려보는 거다. 루트 안에 있는 식을 내가 FA야 라고 정의를 좀 해볼게요 라고 한 다음에 이 4차 함수 그래프 그려서 최소값 찾는 거야. 그러니까 미분해서 극점 찾고 그럼 1 넣으면 0 되는 거 안 되지?
그러면 a 빼기 1하고 여기 이제 2a 제곱 2a 플러스 3 나왔는데 이거 아마 허근 나올 거야 아마도. 그래서 a일 때가 최소일 거야. 그래서 아니, a가 1일 때가 최소일 거라고. 원래 이제 다 그려봐야지. 원래는 다 그려보는데 뭐 이렇게 생긴 것 같아. 이게 FA 그린 것 같아. 극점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렇게 생긴 거야 이제. 이쪽이 꿀렁인지 이쪽이 꿀렁인지는 어떻게 알아요? 요거 본 거거든. 요거 완전 제곱식 해보면은 꼭지점이 마이너스 2분의 1이야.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1 뭐 이렇게 한 건데 뭐 그 관심 없어 사실. 몰라도 돼. 자, 1일 때가 최소니까 1 넣은 게 답이에요. 알겠죠? 그래서 식 세우고 미분해서 극점 찾고 주어진 범위에서 최소값 찾는데 얘는 범위가 없어. 모든 실수가 다 돼. 왜냐? 4차는 모든 실수를 다 해도 최소가 존재하거든. 근데 만약에 식이 3차다 이러면 범위가 문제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범위를 꼭 확인을 하셔야 돼요. 850번 같은 게 범위를 너희가 확인해야 돼. 자, 이거는 중3 때부터 엄청 많이 봤던 거다. 이차함수 사각형 그려놓고, 자, 중3 고1 때는 둘레 길이의 최소를 물어봤을 텐데 이제 고2니까 넓이를 물어볼 수가 있게 됐어요. 왜 그러냐? 자, 여기 점 A, D 이렇게 있는데 양수 쪽 좌표를 쓰는 게 편하니까 D의 좌표를 내가 A라고 잡아볼게. 그럼 Y 좌표는 12-A 제곱일 거고, 뭐 물론 A 좌표는 얘랑 부호 반대니까 마이너스 A 쓰면 되고요. Y 좌표는 똑같아요. 그죠? 그럼 이거 가로 세로 다 나왔지? 가로는 몇이야? 이걸 A로 본 거거든 우리. 이것도 A잖아, 그지? 그래서 2A입니다. 자, 세로는요? 이 Y좌표가 세로잖아, 그지? 12 빼기 2A 제곱이 세로예요. 그래서 중3 고1 때는 2차식까지밖에 너희가 못 다루기 때문에 둘레만 물어봤어. 얘네들 더해야 2차식 나와. 근데 지금부터는 3차, 4차도 할 수 있기 때문에 곱한 거 묻습니다. 이제 넓이 물어봐요. 그래서 넓이는 얘네들 곱하면 끝이니까 이렇게 3차식이 나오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3차식이 나오고 얘의 최대 최소 구하는 거니까 또 미분해서 0 되는 거 찾고 찾으면 된다. 근데 3차니까 범위를 꼭 확인해야 돼, 이거. A는 몇과 몇 사이일까요?
나 D의 좌표를 A로 잡았어. 그러니까 A는 일단 양수야. 0보다 커야 돼, 그지? 그럼 계속 커질 수 있나? 몇 가지밖에 안 돼?
루트 12.
그치, 루트 12밖에 까지밖에 안 돼? 왜죠? 여기가 루트 12거든. 사각형이 이렇게는 돼도 이런 식으로 가도 요거 넘어가면 사각형 못 만들어, 그지?
등호부터 안 되죠.
등호 붙으면 안 되죠. 그러니까 요 범위 안에서의 최대최소 찾는 거고 요 범위 안에 극점 딱 하나밖에 안 나올 거야, 아마도. 알겠지? 그래서 이거 미분해서 극점 찾으면 끝이야. 할 수 있겠지?
음.
856, 866은 너희가 지금 한번 해? 설명 안 해도 할 수 있을 것 같아. 도형 자체는 되게 많이 봤던 거여가지고.